오늘 참치 꼬마김밥 한번 싸볼게요. 들기름 한 스푼, 참기름 한 스푼. 시금치를 이렇게 볶을게요. 그냥 시금치 200g 준비했어요. 그래가지고 한 삶고 볶으면 돼. 고운소금, 소금 2꼬집 넣었어요. 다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식혀주세요. 자, 참치캔 150g짜리 2개 할게요. 이렇게 눌러주세요.
밑에 돼 있는데?
돼요?
<laughs>
캔을 하나 넣으면 돼.
똑똑하대.
<laughs> 자, 마요네즈 3스푼, 맛소금 반 티스푼, 밥 2공기입니다. 자, 참기름 1스푼. 골고루 섞어주시면 돼요. 김 5장 4등분으로 잘라줄게요. 깻잎 둘, 넷, 여섯, 여덟, 9장.
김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부족할 것 같은데?
잘라야지. 가운데 길이로 이렇게 잘라가지고 놔야 돼.
어.
이렇게. 김은 좀 해놨는데 이거 다 이으면 안 되지. 이렇게 반 잘라면 돼, 반.
엄마, 너무 던지는 거야, 이가.
응? <laughs> 치즈 5장, 한 스푼씩.
자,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줄게요. 자, 치즈.
깻잎부터 깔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야, 치즈부터. 치즈 주세요. 자, 고추는 네 등분 했어요. 고추도 좀 넣어줘야 돼요. 이거 딴 거 안 들어가기 때문에. 애기 있는 집에는 안 넣어도 되고요. 자기 싫어하는 거는 이 중에서 빼면 돼요. 자, 깻잎 하나. 조금 튀어나와야 이뻐. 또 너무 튀어나와도 파이다. 반 스푼씩 넣으면 돼요. 반 스푼씩. 자, 단무지 한 개, 고추 하나, 단무지 하나, 고추 하나, 이제 하나씩 넣으면 돼요. 단무지 반 잘랐어요. 이렇게 땡땡하게 말아주세요. 먼저 이렇게 깻잎을 접어주시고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또 까칠까칠한 게 안쪽으로 들어가게끔 김은 놓고 하세요. 겉은 매끄리 한쪽으로 바깥쪽으로. 자, 깻잎 한 장. 시금치를 빼먹었어요. 자, 이제 지금부터는 씁니다. <laughs>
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. We You a Merry Christmas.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. Good tidings
오호, 흘리지 말고.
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
반으로 잘랐어.
자, 먼저 한 입 드세요. 아우, 잘 됐네, 이쁘게.
맛있어. 내가 아는 그 참치김밥 맛.
가서 딱 됐다. 치즈 들어가, 난 치즈 들어가니까 맛있더라.
맞아.
참치김밥에는. 딱 됐네, 치즈 요래니까.
고추가 안 매운 고추네, 먹어보니까.
하나 안 매워. 딱 좋아.
근데 엄마 분명히 꼬마김밥이라고 썼는데 입안에 가득 차. <laughs>
조금씩 잘라 먹으면 되지. 딱 좋네. 한 번 더 잘라서 먹으면 되지 뭐. 그거는 무슨 걱정이다.
치즈 참치김밥 맛.
참기름이 쏙쏙 들어가면 좋네.
뭐라고? <laughs> 봐라, 엄마도 입이 꽉 차잖아.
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.